몬스터 이렇게 생겼어요? 개 무서운데?
<laughs>
아, 진짜 개 무서운데? 어우, 쉣.
쫄보.
<laughs> 구세계로 내려간다. 뭔가 무서운 것을 찍는다. 스푹튜브에 업로드한다. 입소문을 탄다. 알고리즘 타라는 거겠죠? 아, 자기소개하세요. 누구예요, 이거?
돌아가면서 하죠.
자, 녹화 on. 자, 말해봐요.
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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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옹.
말해봐요. 자, 자기소개. 이마, 자기소개.
안 돼요, 이런 거 시키지 마세요.
아, <laughs> 예. 자, 안녕하세요. YoungGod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콘텐츠 워닝.
무서워요.
와.
이거 찍어야 돼요. 뼈, 뼈, 뼈.
왕.
줍기, 땡따귀. 땡따귀. 누가 먹은 거야?
내가 주웠다.
먹었어요? 맛있어요?
네. 아, 저 강아지 아니에요. <laughs>
왈왈.
아니, 이상한 소리 아니야?
뭔 소리야?
무슨 소리 들려? 뭐야?
이상한 소리 나는데? 여자 소리? 뭐야? 들어가는 거지? 들어갈까요? 들어가죠? 화이팅!
가죠? 가자, 가자, 가자!
화이팅!
상남자인 제가 앞장설게요.
배터리 있어요?
예.
뭐?
남자셨구나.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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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 몬스터.
뭐야, 뭐야.
뭐 찍었어, 뭐 찍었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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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 몬스터.
몬스터. 아! 잠깐만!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 깜짝이야.
또 온다, 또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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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찍어야죠, 찍어야죠.
또 찍어, 또 찍어. 아니, 나 누가 잡고 가.
아, 유튜브. 아, 유튜브 안 할 거야? 찍어야지.
유튜브 할 거야.
아예 찍으려는데 누가 나 휩쓸어서 갔어.
와요, 와요, 와요.
안녕하세요? 도망간다.
뭐야, 도망가는데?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뭐야, 어디가?
일로와, 갓나야.
여기, 여기 몬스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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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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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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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아!
징그러 생겼어.
아! 아! 배터리 12%.
우와.
더 들어가야 되나? 이거 뭐 찍었으니까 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찍을 거 다 찍었다, 가죠?
아, 그죠, 그죠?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가죠. 퇴근.
상남자는 뺄 때도 뺄 줄 알아야 돼. 아, 산소? 아,
언니 안 하는데요?
산소가 있구나, 이렇게.
이거 너무, 너무 밑에 오래 있어도 죽어요.
어? 어, 추출. 이러면,
오, 우와.
뭐야?
이거를 잡아요.
어디 갔어?
디스크, 디스크.
여기 있어요.
그거 어디다 가요?
어디로 가요? 집으로 가요?
스포크튜브로 업로드하래요. 여기, 여기.
튜브로 업로드하래요.
예, TV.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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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 몬스터.
오, 무서워.
몬스터. 아!
와요, 와요.
<laughs> 개웃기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해골, 해골, 해골.
뭐지? 아, 돌아가는
이거 뭐야?
해골이에요, 해골.
와!
우와.
애형님은 해골에 쪼시는 거예요?
와!
저 59%.
뭔 소리야?
어디서 따다닥 소리 나는데?
방사능 수치 막 이런 거 아닐까요? 아! 뒤에! 뒤에! 뒤에!
나 용감,
뒤에! 카메라! 아, 카메라 챙겨야 돼.
뭐야? 뭐였어?
도망쳐!
죽었어. 뭐야?
도망가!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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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가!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잘 가고. 한 사람은 살아야지.
어디야?
에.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온다고.
아, 쉣, 아, 뭐야, 이거! 폭탄이야! 폭탄이야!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어우.
아이고, 아이고.
뭐야. 영가님 살아있어요?
에, 살아있어요. 야, 배터리 다 됐네, 이거? 아니.
네.
<laughs> 어떡하지? 어떻게 살리지? 쟤 뭐야? 쟤 뭐야? 끝까지 오나? 저렇게?
아이, 막다른이네? 아이씨.
일로 갈게요, 일로. 여기, 여기.
예.
바로 그 옆문으로 오시면 돼요, 옆문으로. 뭐가 많이 보였는데 다 찍혔는지는 모르겠어요. 안 찍힌 것 같은데?
아, 근데 이피아님 어떻게 죽었음? 일단 이거.
아, 뭐, 폭발하던데요? <laughs> 아니, 개 무섭네, 이거. 아야, 저 꼈어요. 아, 나 영상 된다.
아, 여기 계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카메라 되게 이상하게 찍은 것 같던데. <laughs>
당장 봐.
안녕하세요.
당장 봐, 당장 봐.
이거 치료하는 거. 해골에 쪼시는 거예요? 어디 따다닥 소리 나는디?
방사능 수치 막 이런 거 아닐까요? 뒤에!
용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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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아, 카메라 챙겨야 돼.
뭐야?
<laughs> 도와줘!
뭐였어?
수익 짭짤하네. 돈 이런 식으로 모아야 되나 보네.
아, 근데 카메라 잡는 거 어려워요.
아, 뭐야. 저리 가세요. 아, <laughs> 사람 얼굴 밟고 그러지 마세요.
<laughs> 움직인다.
아.
<laughs> 쿵쿵대는 소리. 가까워지는 소리. 아, 아닌가? 이거 돌아가는 소린가? 저기 뭐 있다! 빨간색! 뭐야, 저거!
어디요?
돌, 백, 백. 뒤에 뭐야? 뒤에 뭐야? 저거 뭐야? 앉아서 이거.
오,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저 뭐야? 저 뒤에. 저 뭐야?
찍어요, 찍어요, 찍어요.
저 뭐야?
로봇개. 우리 맞다, 우리 맞다, 우리 맞다. 얘 또 뭐야? 얘 칼 들고 있어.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왜 찍어, 찍고, 찍고, 찍고 도망쳐, 찍고 도망쳐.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카메라. 아이고, 카메라 어떡하지? 아이고, 카메라 어떡하지? 카메라 어떡하지?
카메라. 일단 저희 목숨부터.
일단 살고, 일단 살고, 일단 살고. 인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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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코스.
일단 살고.
저 사실 후레쉬 없어도 잘 보이거든요, 수박님. 이거 후세 전해주세요.
아, 그게 무슨.
<laughs> 후세 전해주세요.
네.
내 미래에 두세요.
안 오시면 저기 뭐야. 쿠팡에 팔게요.
아, 슈발. 아, 카메라 그게 한두 푼인 줄 알아? 어? 뭐지? 뭔 소리야? 올라온 소린가? 아니 이게 어, shit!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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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아, 올라오네? <laughs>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마지막 한 번만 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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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한 번. 찐막, 찐막, 찐막. 낙댐 없다고 했잖아요. 그죠? 여기로. 아, 잠깐만. 어? 꼈어, 꼈어, 꼈어! 아, 씨, 꼈어! 아, 꼈어, 아.
아, 존나 웃긴다. 꼈대.
아니. 아니, 거기서 끼고 난리야. <laughs> 거기서 뭉탱이로 나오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아니, 억울하게 죽었다니까요, 저? 아, 재밌네. 어, 뭐야, 맵이 달라졌어.
새로운.
어, 맵이 달라졌어. 오오오, 새로운 맵, 새로운 맵. 자, 새로운 맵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자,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띠링띠링. 나 버리고 다 가버렸네요. 이 더러운 사람들. 저도 갈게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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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 아.
이거 해골.
와, 무섭다. 너무 무서워.
오케이.
뭐야?
밝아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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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잡혔어요.
아,
별거 아니고.
싫어. 뭐야? 어, 뭐야?
어딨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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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저 뭐야?
이제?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케이, 퇴근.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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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아, 같이 가요.
어디로 가야 되는?
퇴근, 퇴근, 퇴근. 많이 찍었다, 많이 찍었다, 퇴근.
길을 아세요? 길을 아세요?
어?
어, 저기다. 어, 뭐야? 저 뭐야?
아메바.
와.
뭐야?
얘 왜 대기샷함?
나 살려줘! 살려줘! 나 배터리! 나 카메라 있어, 카메라! 어, 나 어떻게 해, 나 어떻게 해. 어, 뭐야, 나 어디로 가, 어? <laughs> 아니, 슈발. 아니, 슈발, 이거 어떡하라고, 나보고. 아니, 잠깐만요. 배터리도 없는데? 어떡하지, 이거? 어, 저인가? 일어날 것 같은데.
뒤에 뭐 있는데? 그러네? 아니야? 아! 아, 뭐야! 깜짝이야! 아, 뭐야! 왜? 뭐야? 나 왜? 어? 나 왜? 아, 뭐야? 어? 어? 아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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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제가 죽고 싶어서 죽은 게 아님.
아니, 뭐라 안 했어. <laughs>
아니, 걔 억까야, 이거는. 아니, 뭐, 나. 인생 쓰다.
괜찮, 괜찮. 내일 잘 찍으면 되죠?
아이고, 아이고.
그래.
괜찮아요.
찍자.
제겐 진짜 유튜브가 있으니까.
네, 내일 잘 찍으면 돼.
<laughs>
<laughs>
저, 백안이라서 다 보임. 아! 저것도 보여요!
아니야, 뭔 소리고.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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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어딨어?
올리는데요.
그냥 소리만 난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제가 봤는데.
껴있는데?
꼈다, 쟤.
그래요?
꿀.
꼈다고? 그거 풀 영상,
영감님 했다, 영감님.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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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풀 영상 찍자, 풀 영상. 야.
뭐야, 왜 껴있어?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그냥
탭댄스 추는데? 쿵카. 다리 없는데 탭댄스 추네. 어, 네!
간다, 간.
안 와요?
안쪽 가보죠?
그래요?
어? 저 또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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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찍어주세요.
카메라맨 살려, 카메라맨 살려.
이거 뭐 있어요? 여기 뭐 있어요?
퇴근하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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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하래. 집 가, 집 가, 집 가. 집 가, 집 가, 집 가, 집 가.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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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났어, 불났어, 119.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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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뽀삐 뽀.
빨리, 빨리, 빨리.
다다다다다다다.
오.
어.
영감님도 같이 영상으로 만들까요?
<laughs> 뭐야, 왜 또 들어간다.
아!
뭐야, 뭐야.
아! 아!
카메라 안 들어.
<laughs> 시청자 많아지는 거 봐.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그냥.
몬스터랑 가깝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이거? 다리 없는데 탭댄스 추네.
오.
저기, 저기.
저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쟤 아까 걔 아니에요?
뭐야, 뒤에 뭔 일 있나 본데?
어이구!
야, 떨어진 거 아니야?
아니, 떨어졌어요.
아.
나 떨어졌어.
뭐야, 살아있는데?
아, 저기 살아있는데요?
아래로 다 같이 떨어져야 되나?
쟤 온다, 쟤 온다.
내렸어요?
와요, 와요, 쟤 와요. 떨어질까요? 아! 나 떨어져! 아, 잠깐만, 살려주세요!
어이구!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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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던져졌어.
아야, 아이고, 아이고, 내 허리. 아이고, 아, 내 허리. 아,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와요, 와요, 와요! 와요!
오케이. 산 사람은 살아, 산 사람은 살아, 산 사람은 살아.
오, 씨.
오른쪽에,
여기
애형님,
오른쪽에!
내려갈까요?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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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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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떨어져야겠는데?
아이고. 아이고, 씨. 아이고, 엿됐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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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위에 봐봐, 위에. 위에 불 지르고 난리 났어, 위에. 뭔 소리야? 어어어, 칼 드네, 칼 드네.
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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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개징그러워.
뒤에! <laughs> 무빙, 무빙. 지금 가면 되나? 뚝!
막 제가 막 끼끼끼끼 하고 웃는다고.
안녕하세요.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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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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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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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빨리 정신 차려.
나 내려왔어. 나 내려왔어.
재밌겠다. 아, 잠깐만.
아, 너 재밌겠다라니. 아, 뭔데 나 집어 던지지 마. 안 돼.
<laughs>
얼굴만 나오는 거 봐.
어, 안 들어가.
뭐야, 뭐야, 뭐야. 징그러워.
낀다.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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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 버그 걸렸어요. 뭐지?
추출된다.
같이 추출된다.
짠다.
같이 추출된다.
아, 추출 완료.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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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괴물스, 괴물, 괴물스, 괴물, 괴물스.
뭐야, 얘. 달팽이다.
어디까지 따라오는 거예요?
예, 저기죠. 예? 다시 해봐요.
어디까지 따라오는 거예요? 뒤에! 뒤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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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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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퇴근, 퇴근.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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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와, 저기 퇴근. 부장님 좋아요. 오, 사랑해요, 사장님.
퇴근, 퇴근.
어허. 뭐야, 얘. 여기도 있어.
여기까지는 안 따라오나?
밖에도 있어. 밖에도 있어. 밖에도 있어.
놓아라, 놓아라,
놓아라, 놓아라. 가게 두어라. 가게 두어라.
놓아라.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장에 나와 있는 리포터 애옹입니다. 지금부터 화이팅!
현장이 아닌데요?
여러분, 저와 함께 지금 가시죠. Let's go.
좋다, 맛있다.
멋있다.
<laughs> 배터리 25% 썼어요. <laughs>
<laughs>
배터리 다 썼어요.
네, 맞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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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 몬스터, 온다.
개 이상해, 개 이상해.
그 뒤에 달팽이가 있는데.
달팽이 꺼져, 이 새끼야.
와, 아파, 아야, 아야, 꼭 놓아라.
아이고, 아이고.
아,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조회수를 위해서 한번 만져볼게요.
뭐, 달팽이 좋아요?
뒤에 달팽이 와요.
뭐 별거 없네요. 조회수를 위해서 한번 더 땡겨볼까?
달팽이 인터뷰. 기분이 어떠십니까, 달팽이님? 기분이 어떠세요? 달팽이님.
하하.
오, 오, 재밌겠다.
뭐야? 저 멀리, 저 멀리. 뭐 기어다녀. 뭐야? 보여요? 보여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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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우와!
뭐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빨려 들어간다, 빨려 들어간다.
빨려 들어가, 안 된다. 어, 뭐야, 뭐야, 빨려 가. 아이고, 아이고.
도망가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약간 쟤 능력치야. 어,
일단. <laughs> 아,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임?
문 닫고 존버? 뭐야?
뭐, 어, 뭐야. 막 공격했는데?
죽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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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어떡해?
닫아놔, 닫아놔, 문 닫아놔, 문만 닫아놔, 문만 닫아놔, 문만 닫아놔.
저는요, 저는요. <laughs>
아, 문만 닫아요.
문 닫았어, 닫았어, 닫았어. 어, 그거 가야 돼, 가야 돼. 나 죽어, 나 죽어, 죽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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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고, 아이고, 조졌네? 아, 문 닫았는데 <laughs> 어떡하지, 이거?
문 열어주세요!
<laughs> 문을 못 열어요. <laughs> 다 죽어서.
살려줘! 살려줘!
아, 밖에서 열쇠.
역시 있구나. 오, 대박, 대박. 문 닫고 가, 문 닫고 가,
살았어.
어?
문 닫고 가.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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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효과음은 났거든요?
어!
여기 있네.
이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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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쟤? 죽어, 쓰러졌어. 뭐임?
믹서기, 믹서기.
오!
달리면 안 될 것 같은데?
무빙으로 피하면 돼요. 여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인간이 가장 무서워한다는 11m 모형탑에서 뛰어내리는 어쩌고 훈련. 제가 직접 한번 뛰어내려보겠습니다. 아!
들고 있는 본인이
헐. 아야.
<laughs> 재밌겠다.
오.
<laughs> 개웃기게 하네. <laughs> 그러니까요. 불 같은 거 있더라고, 아까.
어, 어, 뭐야.
아, 잘못 눌렀어.
<laughs>
넘어졌어. <laughs>
약간 카메라 챙겼죠?
뭐야? 아, 헐.
에?
에? 어?
호호.
아니죠?
아, 뭔가 맵이 좀 다르다.
농담이죠?
그죠?
<laughs> 아,
따라라.
아, 진짜.
농담이네.
노틸러스 따라가죠, 저희.
우와.
놓칠라.
도틸러. 어? 슬라임, 슬라임.
어디, 어디?
어디요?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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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뭐야, 뭐야. 뒤에.
얘 납치해 가는 애, 납치해 가는 애.
오.
개빨라, 개빨라, 개빨라.
도망가요.
아, 나 맞아, 맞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끌고 가는데? 어, 끌고 가는데?
잘 가라. 가게 두어라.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laughs> 뭔 소리야. 소리 이상해져.
아, 목소리 바뀐다.
<laughs>
목소리 바뀐다.
알랄랄라, 알랄랄라.
풀어졌는데.
여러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무서웠어.
살았음.
예.
어?
뭐 있는데요?
몬스터.
어머, 어머, 어머.
어, 뭐야, 저 뭐야? 뭐야, 저 뭐야? 어, 너 던졌어.
이건 뭐야?
아, 예, 예, 폭발하는 거.
던졌어.
어, 언니. <laughs>
아이.
뭐야, 뭐야. 두 개, 두 개.
조심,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두 마리, 두 마리.
뭐야? 두 마리인데?
어이구.
두 마리인데? 두 마리인데? 저희 탈출하죠? 이거 우리만 살아도 돼. 우리만 살아도 될 듯? 살러갈게요, 살러갈게요, 살러갈게요. 이게 얼마짜리 비디오인데 우리라도 살아야지. <laughs> 자, 뛰어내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네.
아, 꽝, 꽝, 꽝.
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고생했어요.
아,
즐거웠어요.
아.
빠바리, 뿌, 빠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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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리.
재밌었어요. 빠요.